네, 비에이치아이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돈이 되는 정보만 말해드리는 강수정이에요. 자, 오늘 영상 클릭해주신 분들 정말 잘 클릭하셨고요. 이 비에이치아이 앞으로 어디까지 오를지 또 주가 방향은 어떻게 될지 여러분들 이제 오늘 궁금하셔서 클릭하셨을 겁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이 기회니까 조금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고요. 제가 오늘 영상에서 주가 방향 깔끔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본격적인 시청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비에이치아이는 이제 제철용 산업 설비 이제 설계 관련한 종목이에요. 이제 기업에 대한 부분과 상승 이슈는 제가 좀 뒤에서 말씀드리고 먼저 더 중요한 차트부터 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자, 지금 이 비에이치아이 같은 경우에 이제 앞으로 저는 긍정적으로 주가 방향이 흘러갈 걸로 봅니다. 그 이제 제 기법 이론들로 이 상승 근거를 좀 풀이를 해봤습니다. 자, 현재 월봉을 좀 봤을 때요. 지금 볼린저 밴드 상단을 이제 돌파해서 이제 재돌파를 지금 여러 번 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높은 가격대임은 맞습니다. 신고가에서도 이제 지금 역사적인 신고가이고요. 굉장히 높은 가격인데 지금 그렇기 때문에 중요 가격 라인을 좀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거든요. 중요 가격 라인을 좀 보면 먼저 이제 첫 번째는 2만 원, 2만 원대가 중요 가격 라인이었고요. 그리고 3만 원 초반대 이렇게 이제 크게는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지금 현재 이제 3만 원 후반을 이제 가고 있는 상황인 거죠. 이후에는 이제 4만 원 넘어가는 가격이어서 지금 이제 지지 라인으로는 3만 원 초반, 3만 2천 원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주봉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제 주봉을 보면 지금 주가의 이 중요 포인트가 지금 이제 고점과 저점의 연속적인 이 부분들이거든요. 지금 저점과 고점, 저점, 고점, 저점, 고점 이렇게 이제 계속해서 좀 변동이 나와주고 있어요. 연속적으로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데 현재 이제 이 글로벌 원전 수주로 인해서 상승이 좀 이제 시작이 됐고 그 상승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비에이치아이 같은 경우에 5월 달에 이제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이제 영상을 좀 찍었던 이제 종목이기도 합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이 주식정류장 채널에 제가 5월 9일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비에이치아이 45,000원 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한번 같이 좀 잠시 보도록 할게요.
것으로 흐름에 진입할 것으로 지금도 많이 상승이 나와줬지만 본격적으로 더 들어 올리면서 45,000원대까지 간다라는 거예요. 다만 앞서 말씀
자, 이렇게 45,000원대 간다. 여러분들 비에이치아이 좀 주목하셔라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 45,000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 5월 9일만 하더라도 지금 가격대가 네, 28,000원, 3만원, 31,000원대 제가 이제 찍었었어요. 31,000원 이 정도였거든요. 현재 이제 3만원 후반대를 달려가고 있죠. 그래서 현재 이 좋은 상승이 계속해서 조금 이어지는 상황인데, 최근에는 조금 횡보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어떻게 흘러가는 거지 하시고 좀 걱정을 하셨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여러분들 말씀을 드렸다시피 45,000원 뚫고서 그냥 갈 만한 종목으로 저는 비에이치아이 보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 없다라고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역사적인 고점으로 인해서 좋은 지지에서 또 반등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었고, 상승의 힘이 굉장히 무섭게 지금 다른 박질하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실 수가 있어요. 일봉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전고점 가격에서 또 한번 이제 누르고 올라왔고, 그렇게 올라와서 그 가격대가 이제 11,000원에서 23,000원대 또 중요 가격대였고, 그리고서 32,000원대 이렇게 이제 크게는 볼 수 있는데요. 최근 이제 갭상승한 시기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갭상승한 시기에도 여러분들이 들어가실 만한 이런 종목 이 이제 위치다라고 좀 제가 말씀을 드렸었고요. 그래서 이런 이제 크고 작은 어떤 이제 비에이치아이 들어갈 만한 이 매수 자리가 있었어요. 그래서 사실상 저는 이 종목이 이제 최소 45,000원 그 이상도 갈 만한 종목으로 좀 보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가격에서 현재 높은 가격일지언정 더 갈 만한 종목이다. 그래서 분할적으로 여러분들 들어가셔도 괜찮고요. 매도하시기에도 지금 이제 만약에 수익을 어느 정도 냈다라고 했을 때 언제 매도를 해야 되냐 이런 것들도 많이 궁금하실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런 부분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조금 전략을 짜서 들어가야 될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010-7585-8354로 여러분들 문자 한 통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비에이치아이 제가 어떻게 해야지 최고 수익을 좀 내실 수 있을지 이런 부분 좀 잡아드리겠습니다. 네, 다만 이 종목 제가 변수를 꼭 잡고 가셔야 된다라는 말씀 또한 그 전 영상에서도 드린 바가 있었는데, 이 변수 잡기 이후에는 쭉쭉쭉 상승해서 45,000원 뚫고 이제 쭉쭉쭉 상승할 만한 종목이다 말씀드렸고요. 목표가 그래서 말씀드리자면 여전히 45,000원 잡아볼 수 있고, 저는 이 목표가, 저는 이제는 이 비에이치아이 다음 주 초 찐 상승이 나와줄 걸로, 마지막 상승이 나와줄 걸로 보고 있어요. 왜냐? 이 종목이요, 이제 세력 이슈를 가진, 이제 세력 시나리오를 가진 종목이거든요. 이 부분은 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잠시 뒤에 영상 뒤쪽에서 좀 자세히 좀 설명을 드릴 거고, 여러분들이 오늘 이제 수익이 잘리신 분들도 꽤 계실 거고요. 이때 여러분들이 절대로 무기력하게 계시면 안 됩니다. 일시적으로 수익이 잘렸더라도 요거를 충분히 상쇄하고도 남을 만한 종목으로 수익을 내셔야 돼요. 제가 이제 수익 내는 이제 종목만 선정을 하기 때문에 감이 좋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저는 사실 감이 좋다기보다는 모든 걸 계산하에 이제 제 수식 지표에 매매하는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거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리고 이어서 이 비에이치아이 이 세력 이슈에 대해서 설명드려야 더 잘 이해하실 것 같아서 그렇게 좀 이어서 설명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우리가 매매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뭔 줄 아시나요? 바로 세력입니다. 세력. 이 세력이 어디에서 힘을 실었는지 알 수 있는 세력 선에 대해서 오늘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차트를 한번 보시면요, 여러분들 지금 분홍 색깔 선이 보일 겁니다. 제가 조금 더 잘 보이게 이렇게 형광펜으로 칠해 둘게요. 이게 바로 세력선이에요. 제가 수식을 걸어둔 이제 선 지표인데요. 매수와 매도 세력이 어떤 가격대에서 힘을 실었는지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기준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저만의 신호인 이 세력선으로 매매를 하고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 밥 먹고 하는 게 이거 차트 보는 겁니다. 그래서 세력이 언제 또 얼마나 들어왔는지 맨날 모니터 보면서 이제 모니터 앞에서 주식을 한 호가라도 잘 사고 또 한 호가라도 잘 팔려고 하는 사람이라서요. 지금 보시는 이 세력선도요, 제가 제일 높은 확률로 수익을 안겨준 세력선이기도 해요. 제가 사실 이 세력선을 찾기까지 거의 진짜 10년이 넘게 걸린 것 같아요. 시행착오가 정말 많았습니다. 제가 처음에 이 주식을 시작할 때 300만 원 가지고 시작했어요. 근데 이걸로 이제는 수익 내고 또 생활도 하고 이제 전부 다 이걸로 이제 먹고 사는 거죠. 그래서 사실 제가 지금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이유는 안주하지 않고 계속 시장 보면서 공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라고 생각하고요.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나를 사시더라도 잘 사고요. 또 하나를 팔더라도 잘 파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지표의 수식을 걸어둔 이 세력선을 중심으로 이제 시장의 흐름을 좀 해석하고 또 매매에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는 이 종목은요, 이제 한국 PIM이라는 이제 종목인데, 이 지금 보시면은 화살표가 보이실 거예요. 화살표. 이 화살표도 제가 수식을 걸어둔 화살표입니다. 화살표 발생하면서 제가 이 화살표는 슬슬슬슬 세력이 매집하겠다라는 신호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빵하고 터져줬어요. 그래서 아, 슬슬 움직이겠다라는 거구나. 그래서 화살표가 뜨고 이렇게 세력 매집이 시작이 된 겁니다. 그리고 이 세력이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조금 개미 털기가 빨리 진행이 되긴 했습니다. 개미를 이렇게 슬슬슬슬 또 털고 나서 화살표가 또 한번 빵 하고 터져줬어요. 어때요? 자, 지금 화살표 빵 하고 터지면서 이날 또 수익권이었죠. 그리고 화살표 또 뜬 날 또 수익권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쭉쭉쭉쭉 상승이 나와줬는데요. 자, 오늘 이 한국 PIM 같은 경우에 우리 구독자님들 저에게 문자 남기신 분들 한해서 제가 여러분들 답장도 해드렸었죠. 문자를 또 보내드렸습니다. 8시 32분에 지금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게 한국 PIM 사셔라 이제 매수 알림 드렸고요. 이때는 매도 알림 제가 드렸던 건데 이게 10시 42분쯤으로 기억을 해요. 10시 40분쯤인데 확인해보니까 10시 42분쯤 되더라고요. 이때 이제 빼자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었고, 이때 이제 여러분들 매수하신 분들, 그리고 이제 제가 장 전에 이렇게 말씀드렸으니까 딱 장 시작하고 매수하시고 이때 10시 40분쯤에 여러분들이 매도를 제 알림 신호에 따라서 하셨다면 오늘 수익이 어떻게 됐는지를 한번 보자고요. 자, 지금 보시면요. 한국 PIM 이렇게 장 시작했을 때 사셔서 10시 40분경 여러분들에게 매도 알림을 드렸기 때문에 지금 거의 이 수익이요, 13에서 15% 정도의 수익이 나와줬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화살표와 세력선만으로 이렇게 상당 물량 매집이, 이제 세력의 매집이 시작됐다라는 것을 알고 이 자리가 정말 그냥 자리가 아니구나, 단순한 자리가 아니라 굉장히 의미 있는 자리겠다라는 것을 제가 알아차리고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알림 신호를 드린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화살표와 세력선 제가 이제 수식을 걸어뒀기 때문에 정말 많은 시행착오 끝에 제가 제일 많은 수익을 안겨준 이 수식을 걸어둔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상 굉장히 많이 수익이 지금 맞아 떨어져 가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지금 비츠로시스 오늘 좀 잘 간 그런 종목이죠. 자, 비츠로시스 역시도 한번 보면요. 오늘 상당히 지금 유의미하게 이렇게 좀 자리가 또 좀 떠줬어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세력이 상당히 좀 특이한 움직임을 좀 움직여줬던 그런 세력이었어요. 그래서 저는요, 이때부터 또 화살표가 뜨고, 아, 비츠로시스 조만간 빵하고 터져주겠구나. 왜냐면 세력이 매집을 시작을 했으니까. 그렇지만 바로 올리지 않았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관망을 하다가요. 아, 오늘 또 뜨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건 또 심상치 않다. 이렇게 또 한 번 뜨고 이 당일에 또 화살표가 같이 떠준다는 건 상한가 가능성도 있겠다라는 것을 알고 여러분들에게 이 비츠로시스 역시도 문자를 드렸습니다. 자, 비츠로시스 8시 오늘 47분에 여러분들 매수 신호 드리겠다. 이제 오늘 화살표 뜨고 세력 매집이 엄청난다 라고 연락을 드렸었고, 상한가 가자마자 얘 같은 경우에는 사실 9시 거의 조금 넘기자마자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이제 바로 그냥 여러분들 잘 파시기만 하면 된다라고 신호를 역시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비츠로시스 화살표 뜨고 나서 세력들 모아가기 시작한 거고, 지금 세력선이 아주 수직으로 빵 하고 떠줬죠. 수직으로 이게 솟았잖아요, 지금. 이거 솟으면서 지금 어때요? 빵 하고 떠줬죠. 또 그래서 이렇게 세력선 올라갈 때 종목이 터져줬다. 그래서 오늘 상한가 간 종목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이요, 이런 종목을 사셔야 되는 거예요. 이런 종목을 앞으로 터질 만한 이 비츠로시스 같은 종목을 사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 비츠로시스처럼 터질 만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세력선으로 세력의 이 숨은 의도를 알아내고 이거를 차트에 녹일 줄 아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게 차트가 터진다라는 것을 제가 여러 번의 이 수식을 걸어보면서 시행착오 끝에 알게 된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수식 걸어두고서 몇 번을 테스트를 해봤어요. 다 맞아요, 지금.
그래서 얼마 전에도 유진로봇이랑 또 서울전자통신 수익을 냈고요. 그래서 저한테 이제 문자 남기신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여러분들 유진로봇도 그렇고 서울전자통신도 그렇고 25% 이상씩은 거의 여러분들 제 알림 신호만 딱 보고 딱 들어가셨다면 충분히 수익을 내셨죠. 익절하고 또 다들 나오셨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한 300가지 정도의 이 매매 기법이 머리에 숙지가 돼 있어요. 이게 과장이 아니라 사실 한 가지 한 가지 이 기법이 정립되다 보니까 변형이 나오면서 300가지까지 늘어나게 됐고요. 그게 바로 이 수식을 걸어둘 수 있는 저의 어떤 기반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매도 타점으로 좀 수익을 내고 있는 사람이고, 저는 어떻게 이렇게 여러 가지 좀 매매법으로 좀 이제 차트를 보고 또 여러 가지 시황을 보면서 매일마다 이제 매수와 매도를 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매수하고 또 매도하는 곳, 제가 사고 파는 곳 궁금하다 하시면요. 여러분들 잘 사서 최고가에 매도할 수 있게끔 노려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한호가라도 비싸게 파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려야죠. 저는 이제 유튜버답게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영상으로 이렇게 사례와 함께 또 증명을 하고 있는데요. 타점이라는 거는 한호가라도 비싸게 팔려면 또 빠른 대응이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아무리 완벽하게 예측하고 수식을 걸어두고 뭐하고 해도 저만 수익 내고 있어요. 왜냐면 이 영상이 올라가면요, 이미 다 지난 거예요. 왜냐면 영상을 만들고 올리기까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제 번호를 이렇게 오픈을 한 겁니다. 010-7585-8354. 제 번호로 여러분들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제가 직접 매매하는 이 매매 타점 필요하다 하신 분들 문자 남기시면 저희 채널에서 종목을 사고 팔 때 같이 신호를 드릴 거예요. 방법 간단하죠, 여러분들. 그래서 꼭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네, 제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이 위에 제 전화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꼭 받아보셔서 여러분들이 한호가라도 또 비싸게 파실 수 있게끔 이제 최대한 이제 수익을 내실 수 있게끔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자, 분석하던 종목 마무리해야겠죠. 그래서 끝까지 영상 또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저만의 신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이 비에이치아이 흐름은요, 단순한 흐름이 아닙니다. 지금 화살표와 세력선을 보시면 상당 물량 많이 매집이 되면서 이 세력들이 지금 계속해서 하락시키고 매집하고 하락시키고 매집하고 계속해서 반복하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45,000원 목표가 잡아보고 갈 수 있겠다. 그래서 2차 매집을 하는 이 정황이 발견됐고요. 지금 자리는 단순한 자리가 아니라 전략적 매집이다. 그래서 현재 세력 유입 또는 실질적인 수급 집중이 발생했다라는 신호들로 해석이 됩니다. 한마디로 세력들이 더 크게 올려서 한 번 더 먹겠다라는 건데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 짧은 시야로만 보시면 여러분들 이 세력의 움직임 절대 못 잡습니다. 멀리 숨어있는 변수 또한 잡으실 수 없어요. 그래서 이때 우리가 이 변수를 잡으면서 세력이 들어 올릴 때 한호가라도 비싸게 팔아야겠죠. 이 부분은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 레드주식TV 채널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위에 제 전화번호
010-7585-8354로 구독이라고 한 통 남겨주시면 우리 구독자이구나 라는 걸 알고 세력이 이렇게 들어 올릴 때 타점과 변수를 잡아드릴 거예요. 현재 구간 세력의 이 전략적 매집 이후에 추세 돌파 시에 본격적인 상승 흐름이 나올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아주 좋은 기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기회 우리가 한 호가라도 더 비싸게 팔아야겠죠. 그래서 제가 언제 매도하는지 많이들 좀 궁금해하실 텐데요. 저희 레드주식TV 채널에서 지금 비에이치아이 매도할 때, 팔 때 문자로 알림 신호 드릴게요. 제 번호 010-7585-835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 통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아직 좋아요 안 누르신 분 혹시 계신가요? 1초면 됩니다. 아래 좋아요 표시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어서 시청 부탁드릴게요. 구독해 주시고 저와 소통하시면서 끝까지 종목 정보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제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이 위에 제 전화번호 010-7585-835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기시면요. 저희 채널에서 종목을 사고 팔 때 같이 알림 신호 드릴게요. 방법 간단하죠. 저도 이제 전업을 뛰고 있기 때문에 제가 직접 매매를 매일마다 하고 있고요. 제가 계속해서 매매하면서 좋은 방향 잡아드리겠습니다. 자, 비에이치아이 단기 고점 목표가도 좀 말씀해 드릴게요. 일단은 이 종목 45,000원 이제 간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제 곧 얼마 가냐? 이제 곧 이 종목 지금 37,700원인 가격대인데요. 저는 이 종목 38,900원 이제 곧 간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 초 안으로 45,000원대까지도 상승될 만한 종목이다. 왜냐하면 이 종목은 세력 이슈가 있는 종목이기 때문이에요. 자, 그래서 세력 이슈 이제 말씀 좀 드릴 건데 일단은 이 비에이치아이 같은 경우에 해외 수주가 지금 나올 때, 이 해외 수주 발생할 때마다 좋은 상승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기도 합니다. 여기서 힌트, 해외 수주가 이 종목의 치트키다. 해외 수주. 최근에는 이제 체코를 시작으로 필리핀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이런 이제 글로벌 원전 수주로 인해서 좋은 상승이 나왔고요. 지속적인 어떤 큰 상승으로 인해서 최근에는 이제 52주 신고가까지 연속적으로 지금 발생이 되는 상황인 겁니다. 재무도 지금 상당히 좋은데 약간은 고평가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변수 잡기는 꼭 필요한 이제 종목이고요. 좋은 수주들로 인해서 가격이 많이 좀 상승을 했지만 저는 45,000원대까지는 충분히 갈 만한 종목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속적인 상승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재무인데 이 재무도 상당히 좋고 지금 뉴스가 나올 때마다 들썩여주는 종목이라서 이 비에이치아이는 여러분들이 좋은 기회로 이제 비싸게 팔 수 있는 종목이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여기서 여러분들 눈치를 좀 채셨을까요? 바로 해외 수주 제가 이제 좀 포인트를 짚었는데 뉴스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뉴스가 나올 때마다 이 여부에 따라서 하루에도 몇십 퍼센트씩 이렇게 차트가 변동이 돼요. 세력들이 여러분들 바로 이 뉴스를 이용한다라는 겁니다. 세력들이 주가를 올릴 때 이렇게 상승 초입에서 뉴스를 띄우면서 올립니다. 그리고 이 시나리오를 우리가 같이 읽을 줄 안다면 우리가 같이 사서 여기서 세력들이 또 매도할 때 같이 나올 수 있겠죠. 그렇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고점에서 사고 이 하락된 부분에서 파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되겠죠, 사실 여러분들. 그래서 이 세력들이 뉴스 초입에서 지금 이제 초입에서 뉴스를 띄우면서 올리고, 그리고 세력들이 매도하는 이 매도에 대한 부분을 좀 예측해서 같이 매도할 수 있다면
이 시나리오를 같이 예측할 줄 안다면 우리도 세력과 함께 들어갔다가 나올 수가 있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차트를 예측할 때 제 세력선과 그리고 세력 화살표, 이런 세력, 이 수식을 걸어둔 제 세력 지표 굉장히 중요하게 활용하고 있고요. 거기에 한 가지 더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세력 이슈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제가 이 세력 이슈, 그러니까 세력 시나리오입니다. 개별적인 세력 시나리오인데 이 비에이치아이만의 개별적인 세력 시나리오이고요. 제 이 정보와 인맥을 총동원해서 지금 비에이치아이 세력들의 목적과 의도를 알아내는 데 성공한 겁니다. 정보 받은 지 얼마 안 됐고요. 이 자금 규모가 상당히 큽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중요한 거 개별 이슈라는 거 상당히 중요한데요. 지금 이 개별 이슈로 세력은 다시금 이 비에이치아이를 들어 일으킬 겁니다. 그럼 우리는 이 들어 일으킬 때 같이 먹고 나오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요. 지금 손실 중이시거나 혹시라도 수익이 잘리신 분들은 정말 제 얘기 집중해서 들어주셔야 됩니다. 다시는 세력들에게 속으시면 안 돼요. 주가가 들어 올릴 때 세력들은 뉴스를 띄우면서 상승 초입에서 혼자 올리고요. 털어버립니다. 개미들에게 물량 넘기죠. 그래서 주가를 이 세력들이 올릴 때 이 호재 기사를 언제 발표하는지 언제 이제 낼지 그거를 우리가 알면 되고, 그리고 매도할 때는 언제 매도하는지 차트적으로 이 시나리오를 어떻게 예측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미리 안다면 충분히 수익을 이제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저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제 수식을 건 세력선과 화살표로 차트 풀고요. 여기 인맥 총동원에서 받은 이 비에이치아이만의 개별적인 세력 시나리오를 같이 적용하니까 이 타점이요. 교차점이 교차하듯이 딱 나온다. 수익 구간이 딱 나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구간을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드릴 거고요. 비에이치아이 최대한 비싸게 팔 수 있는 타점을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 뉴스가 중요하다라고 해서 비에이치아이 지나간 뉴스에 대해서 여러분 연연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건 이미 다 이제 반영돼서 효력 없어요. 여기에서 파생된 새로운 이슈, 그중에서 가장 강하게 갈 만한 이슈를 세력이 이용해서 다시 한번 들어 올린다. 저는 이거를 비에이치아이 관계자에게 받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과 세력 이슈와 그리고 세력선과 세력 화살표를 모두 총체적으로 이제 전략을 보니 타점이 수익 구간이 이 교차점이 교차하듯이 딱 하고 떨어지더라. 그래서 이 구간을 여러분들에게 함께 공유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비에이치아이를 여러분들이 사라 마라 말씀드리는 건 아니지만 나중에 이 뉴스를 아시고 후회하실까봐, 미리 알았더라면 하실까봐 제가 받자마자 그리고 또 타점도 잡자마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바로 공유를 드리고 있고요. 저는 여러분들 제가 이걸 정말 어렵게 구했지만 제가 영상에서 이렇게 유튜브에도 이렇게 그냥 올려버린 적도 있어요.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그런데 이걸 또 유료화해서 팔아버리시는 분들이 계셔서 이제는 제가 제 번호를 오픈을 하게 됐습니다. 010-7585-8354로 여러분들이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남기신 분들 우리 구독자님이겠거니라고 생각하고 이 부분 타점 함께 공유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전 사실 여러분들이 그냥 보시고 정말 괜찮다 싶으셔서 계속 꾸준히 제 영상 시청해주시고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그걸로 충분히 감사하니까요.
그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고, 또 저는 여러분들이 열심히 버신 돈을, 이 피 같은 돈을 특정 세력들이 가져가는 게 너무 열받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진심으로 드리고 싶어서 도와드리고 싶어서 드리는 정보니까요. 내용 보시고 괜찮다 싶으시면 구독, 좋아요만 지금 바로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받아보시고 그렇게 해주셔도 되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저에게 늘 문자를 받아보시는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처음 보시는 분들은 스스로 반드시 정보를 받아보시고 검증을 꼭 해보시라고 말씀드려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문자 받아보시고 여러분들이 스스로 정보 좀 꼭 이제 검증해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신청하는 방법 정말 간단하죠. 3초면 끝납니다. 저희 레드주식TV 채널 새로 오픈한 지 얼마 안 됐는데도 불구하고 1000분 넘게 이렇게 구독을 빨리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자, 구독 눌러주시고 위에 제 전화번호 010-7585-8354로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 지금 2000분 가까이 구독자님들 되는데 지금 여러분들이 구독 누르시면 2000분에 한 분이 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바로 구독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 조금 빠르게 이렇게 정보 받고 타점 잡자마자 영상을 좀 만드느라 두서없이 말했을 수는 있는데요. 연락 주시면 앞서 보신 것처럼 제가 직접 수식을 걸어서 만든 세력선과 세력 화살표, 제 인맥을 총동원해서 만든 이 세력 이슈까지 싹 다 적용해서 비에이치아이 타점을 지금 잡았으니까 이거에 대해서 공유 드릴 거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매일마다 수익 내셔야죠. 수익 나와줄 종목을 매일마다 또 선정해서 알려드릴게요. 자, 그래서 이 종목 45,000원대까지 충분히 갈 만한 종목이고, 이제 곧 38,000원 중반대까지 이제 간다라고 보고 45,000원은 다음 주 초반 안으로 이렇게 찐상승이 나와줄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세력 이슈로 차트풀이에서 상한가에 상한가 먹고 45,000원대 목표로 수익을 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 걱정 마시고 문자 남겨주세요. 저희 채널 구독 후에 위에 제 전화번호 010-7585-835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문자 남겨주시고요. 무료니까 모두 다 받아가시면 좋겠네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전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올게요.